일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전령 싸움에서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걸 살리지 못한 게 좀 아쉬웠고, 이 세트 같은 경우에는 픽적으로 변화를 줘서 좀 주도권이 있는 라인을 좀 더 만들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팀적 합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했고요. 그래서 더 맞춰 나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무래도 저희가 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풀어나갈지라든지 어떻게 수비할지 이런 쪽으로 더 콜을 신경 써야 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네, 오늘은 좀 더 다르게 콜이 나왔던 것 같아요.
일단 저희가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 날마다 널뛰기가 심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더 오늘 가서 선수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고쳐야 할 것 같고.
어, 저희가 오늘 경기를 졌는데 다음 경기도 있고 경기가 앞으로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금방 실수를 체크하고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해서 팀원 다 같이 얘기하면서 발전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